자, 중국산 낙지 하나, 국산 낙지랑 선별법 알 수 있나요?
네.
예. 어떤 식으로?
국산 낚시, 중국산 낚시 선별은
예.
국산 낚시는 까무잡잡하고 뻘에서 사니까 다리빨이 얇고 길어요.
예. 예. 예.
산낙지로 먹기에는 제일 좋은 최적의 다리빨이죠.
예. 예.
중국산 낙지
예.
보면은 검은빛, 주황빛, 갈색빛.
예. 예.
평균적으로 중국산 낙지는 완전 검은색 빛을 띠지 않아요. 그리고 다리가 두꺼워.
아, 오케이. 아, 아.
짧고 두꺼워요.
중국산이?
예.
예, 예.
국산 낙지는 다리가 얇고 길어.
예?
이뻐, 이뻐.
음, 음.
중국산은 두껍고 짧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아셨습니까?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행복.